반갑습니다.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. 경남 의령군에 소재하는, 의령군 칠곡면에 소재하는 어, 아주 견고하게 잘 지어진 황토 벽돌 구조의 그런 전원주택 되겠습니다. 해당 주택이 있는 곳은 그 의령의 명산 자굴산입니다. 바로 자굴산 자락이 뒤로 감싸고 있는 어, 새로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에 조성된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인근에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그 해당 주택은 좀 많이 올라앉아 가지고 앞으로 탁 트인 전망도 나오고 햇살도 잘 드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은 전원주택입니다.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전체 토지 면적 이백이십구 평입니다. 그 건물은 스물네 평으로 이천십 년도 사용 승인받은 벽돌 구조지만은 한 이 년 전쯤에, 한 일 년 전쯤에 올 수리를 다 하셨습니다. 뭐 새 집처럼 그렇습니다. 방이 두 개, 욕실 하나, 요런 구조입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그 주택이 뒤로 앉아 있고 앞쪽과 옆쪽으로 잔디 마당이 있습니다. 중간중간 화산석 디딤돌도 해놨고, 그리고 요 옆쪽으로는, 그리고 요쪽 앞쪽으로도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보시고요. 자, 진입로 부분입니다. 한 사, 오 미터, 오 미터 폭의 진입로로 아스팔트 도로로 한 차량 두 대 교행은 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수월한 편은 아니지만은 차량 두 대 교행이 가능하고, 요 도로보다는 한 이 미터 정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올라앉았습니다. 요 앞쪽으로 마을 공용 주차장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많이 이렇게 올라앉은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자, 전면입니다. 이 진입도로보다는 한 이 미터 정도 올라앉아 있고, 그 보시는 것처럼 어, 자연석 석축을 아주 견고하게 잘 해놨습니다. 방향도 남서향으로 올라앉아 가지고 하루 종일 햇살도 잘 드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. 어, 주차장입니다. 차량 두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황토 벽돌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. 그 바닥보다는 보시는 것처럼 한 또 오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지었습니다.
넓은 잔디 마당입니다. 주변 풍광이 좋습니다. 해당 주택이 있는 곳은 그 전원주택단지로 아주 인기가 좋은 명당마을입니다. 저 앞쪽에 바로 보시는 것처럼 골프장이 있고, 바로 저 뒤편으로는 자굴산 자락이 다 한눈에 다 들어오는 곳입니다. 옆쪽에 텃밭 보시겠습니다. 텃밭 공간 널찍합니다. 저까지 야외 수전도 이렇게 있고요. 자, 요거 주택 뒤편으로는 또 요런 공간도 참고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습니다. 벽 두께가 상당히 두껍습니다. 한 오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황토 벽돌입니다. 자, 넓은 요거 잔디마당 중간중간 화산석도 박아놨습니다. 그리고 텃밭, 시원한 전망입니다. 자, 지금은 요 주택 앞쪽에 데크 부분인데 보시는 것처럼, 어, 대리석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. 요즘 나무 데크가 좀 많이 관리하기 어려워 가지고 요렇게 추세가 요런 식으로 대리석으로 데크를 만들어 놓습니다. 최근에 다 올수리가 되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, 어, 상당히 양호합니다. 내외부 전부 다 양호하고 앞으로는 이렇게 시원한 전망이 나옵니다. 물론 요 앞쪽 지붕이 좀 가리긴 하지만은 보시는 것처럼 막힘이 없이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. 자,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현관으로 들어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신발장이 되어 있고 중문이 있습니다. 최근에 이렇게 다 수리를 했, 올수리를 했기 때문에 내외부 상당히 깔-, 깨끗합니다. 자, 들어오시자마자 이쪽 거실과 주방이 있고 이쪽 편으로는 방이 있습니다. 요 화장실이고요. 황토 벽돌이라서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한지를 발라 놓으셨습니다. 천장은 조금 높게 해가지고 개방감이 있습니다. 자, 앞쪽으로 창을 내놓으셨고 남서향입니다. 자, 자, 거실에서도 앞으로 전망이 나옵니다. 자, 일자형 주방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일자형 주방이고, 요 냉장고가 있는 옆쪽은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김치냉장고하고 세탁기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부엌 쪽에서도 바깥쪽으로 시원한 풍광이 나오고 있습니다. 뭐 그림 같은 풍광입니다. 어, 이 방으로 이동하기 전에 여기는 또 별도로 창고 겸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습니다. 주인분께서는 드레스룸으로 쓰고 계시는데 각 방마다 다 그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첫 번째 방이고요. 여기가 이제 뭐 이불장을 넣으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공간은 넉넉합니다. 앞쪽 남서쪽으로도 창을 해놨고 동쪽으로도 창을 해놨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단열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두께에 아주 벽이 두껍습니다. 그리고 문살도 이쁘고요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역시 천장에 목조로 다 마감을 하셨고 벽은 전부 다 황토벽돌에다가 한지를 발라놨습니다. 여기는 또 역시 똑같은 이불장 겸 옷장입니다. 자, 욕실입니다. 깨끗하게 올수리가 다 된 그런 욕실입니다. 자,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부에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 의령군 칠곡면입니다. 주변 산세와 풍광이 좋은 그 명품 전원마을에 전망이 좋은 고급 전원주택입니다. 자, 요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